이 친구는 예체능으로 가는 사주팔자예요. 기생사주팔자이기 때문에 물론 거저 뭐 타고난 것도 있고 뭐 운도 따라줬겠지만 내가 운이 피는 시기하고 어 드라마하고 뭐 이런 이런 것들이 잘 맞아 떨어진 거라는 거죠.
음.
어쨌든 인연의 운이 치고 들어오는 건 서른둘이 지나가서예요. 그리고 시집 늦게 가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우, 가물이 많네요. 딴 따라 사주 풀자네요.
아, 그래요?
네. 더군다나 연기는 잘 맞아요.
아,
어, 이 친구는 예체능으로 가는 사주팔자예요. 기생사주팔자이기 때문에 옥색복색 열두 번을 갈아입은 사주이기 때문에 기생사주는 당연히 건본사주는 연예인 딴따라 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왜냐면 또 한 가지 어, 되게 꼼꼼해요.
어,
음, 꼼꼼하고 센스가 빨라요. 눈치가 빠르고 센스가 빠르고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잘 맞춰가는 스타일, 이런 성향을 가지고 있어요.
네.
그래서 노력도 안 하는 것도 아니고 또 타고난 것이, 왜냐면 물론 이제 전체적인 외모라든지 타고난 것이 일단 받쳐줘야 되겠죠. 겉만 멀쩡하고 연기를 못하고 노래 못하고 뭐 이런 것들을 못하고 또 인성이 나쁘거나 이러면 안 되잖아. 근데 이 친구는 그런 것들이 잘 갖춰져 있는 성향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신사를 가지고 있는 거는 조상의 기운을 되게 많이 받는다고 보고 가지고 있는 매력, 끼가 되게 많아요. 단 한 가지, 이제 한 가지 뭐, 한 가지 뭐냐면 내년, 올해 이제 병자죠. 내년 후년에 서른하나, 서른둘에 구설수에 조금 휘말릴 수 있으니까 구설 조심하셔야 돼요.
그게 혹시 어떤 금전에 관한 이슈일까요? 아니면 뭐 이성에 관한 이슈일까요?
사람이, 사람도 되고 또 그럴 수 있으니까 매사에 꼼꼼하게 따지고 또 체크하고 이래야 될 것 같다. 아니면 이것이 이제 시끄럽게 한번 넘어갈 수 있는 좀, 왜냐하면 내가 그만큼 인기를 얻으면 당연히 시끄러운 것도 아무것도 아니고 크게 이슈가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연예인들은 스타에 그다음에 올라오면 올수록 모든 것을 다 조심해야 되고 모든 것을 다 완벽하게 좀 해야 돼. 그래야지, 아니면 정말 이상한 요만한 것도 되게 크게 이슈가 되는 경향을 가지고 있어서 서른하나, 서른둘은 좀 약간 시끄럽을 수도 있고 구설수에 오말릴 수 있으니까 내년 후년만 잘 넘어가면 괜찮고, 이 친구는 또 한 가지 건강, 타고난 골육이라든지 타고난 성향의 몸이 아주 건강한 체질이거나 원력이 많거나 이런 사주가 아니라서 건강에 좀 신경 쓰고, 더군다나 또 왜냐면 겉으로 보이지 않는 마음의 병, 오장에 들은 병 이런 거를 조심하셔야 돼요.
음,
그러니까 마음의 병을 알 수 있, 알 수 있는 어, 그런 사주이기 때문에 되게 예민하고 민감한 부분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것이 어, 해운이 불길한 해운이 들어오거나 해운이 안 좋은 해운이 탁 터지게 되거나 곪아 버리는 일이 생겨버리죠. 그래서 내년 후년 조금 시끄러운 일만 아니면 어, 구설만 조금 조심하고 건강검진만 넘어가면 어, 서른셋부터 괜찮죠.
음,
음. 이제 이게 해운이 불길하면 어, 해운이 조금 약간 나한테 운이 안 좋은 운이다 그러면 일을 많이 하는 게 좋아요. 그것이 뭐 이슈가 되든 아니면 뭐 흥행이 되든 안 되든 간에 바쁘게 돌아가는 것이 좀 좋을 거 있다. 그리고 어 작년에 나가는 삼재에 재흉을 겪고 넘어갔기 때문에 사실 왜냐면 이 친구가 물론 거저 뭐 타고난 것도 있고 뭐 운도 따라줬겠지만 내가 운이 피는 시기하고 어 드라마하고 뭐 이런 이런 것들이 잘 맞아 떨어진 거라는 거죠.
음, 음,
올해부터 이 친구가 작년 겨울부터 시작해서 올라오기 시작을 했고 어, 이슈가 되지 않았나?
그렇죠.
그렇죠. 이게 오래전에 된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작년 겨울부터 시작해서 올해 봄에 딱 솟구치는 시기가 들어와 있는데 그것이 앞으로는 쭉 가긴 할 거예요.
아, 그럼 다음 드라마도 흥행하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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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거란 말이에요.
네.
그래서 어, 가을에도 괜찮고.
음.
이 올해 또 찍었던 것들이 왜냐면 올해 만약에 이래서 뭐 어떤 거를 찍던 드라마를 찍던 뭐 영화를 찍던 어쨌든 간 이런 것들이 또 내년에까지도 이어갈 수 있고 후년에까지도 이어갈 수 있는 부분이라서 어, 단 한 가지 구설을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다.
네.
음, 그것만 조금 조심하면 돼요.
연예인 이렇게 저희 컨텐츠 찍다 보면 선생님이 카메라 없는 데서 야는 연애하는 것 같아 뭐 이런 말씀 하실 때가 있었어요.
음. 음, 음, 음.
저희가 그건 카메라를 못 담았는데 이번에 한번 여쭤보려고요.
그래?
고윤정 씨 지금 혹시 연애를 하고 있을까요?
어허. 남자친구가 한 번도 없었다는 건 거짓말이고 있었죠.
네.
이별도 했을 것이고 지금은 없어요.
네. 혹시 앞으로 만날 사람이 연애 동종업계 사람일까요?
어, 이 친구는 서른셋이니까 만약에 지금 현재 연애를 하고 있다, 설사 이래서 베개 하나 연애, 연애를 하고 있다, 친구같이 뭐 이렇게 있다, 있다 하더라도 어쨌든 인연의 운이 치고 들어오는 건 서른둘이 지나가서예요. 그리고 시집 늦게 가야 해요.
늦게라면 몇 살이 온 거예요?
전혀 삼십 중반 넘어가야지. 그 전에는 힘들어요. 힘들고 또 그로 인해서 망조가 들어올 수 있으니까 적어도 서른둘이 넘어가야 해요. 그리고 어떤 사람을 만느냐가 또 중요하지.
음.
어떤 띠의 궁합이 맞는 사람이 중요한 거고.
네.
아, 진짜 너무 궁금해서 그런데 어울리는 나이대가.
저는 이 사주가 혼자 둘보다는 어떻게 보면 혼자가 낫겠다, 낫지 않을까 싶어요. 전폭적으로 얘를 지, 이 친구를 지지해 줄 수 있는 그런 외, 내조를 해줄 수 있는 남자면 괜찮아요.
음,
돈 많은 남자 필요 없고 내 끼를 무조건 발산할 수 있는 외, 내조를 해줄 수 있는 남자면 이 친구한테 괜찮아요.
음.
그러나 만약에 부자, 옛날 보면 왜 부잣집 시집 가서 잘 톱스타들이 부잣집 가서 그냥 눌러버리고 그냥 숨어버리고 그냥 뭐 이렇게 그런 경우 많잖아. 그러면 안 돼. 왜냐면 우울증 뭐 죽어요. 거꾸로 내가 여자니까 남편의 외, 외조를 해주는 것이 아니라 나를 내조를 해줄 수 있는 남자면 맞다지요.
그럼 저희 고윤정 씨 참고하시라고 영상을 찍은 건 아니고 어, 관심 있는 많은 분들이 이거 보시고 앞으로 또 열애설이 터질 수도 있으니까 선생님 말씀 참고해서 재밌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음, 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